안녕하세요. 슬기로운 contractor 생활 쉬운 Xactimate 사용법입니다. 오늘은 계속해서 이 사이딩 스케치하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room tool을 사용해서 siding을 이렇게 만들 수 있는 반면에 또 다른 방법으로 또 이 elevation 스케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이제 wall tool을 사용해서 하실 건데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elevation을 정해 주시고 이렇게 wall을 눌러서 벽을 세워 주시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높이와 넓이도 이렇게 각각 정해서 해주시고요. 60 정도라고 치고, 이제 이거 wall tool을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여러 가지 수치 같은 거를 잘 만드셔야 되는 것도 있고, 또 이렇게 조심스러운 것들도 많습니다. 이게 이렇게 잘 안 맞거나 이런 경우도 생기죠. 만약에 이런 경우가 생길 때는 또 이렇게 vertex로 움직이셔가지고 90도를 맞춰주시고요. 그리고 처음에 이제 이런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 나면 이제 지난번에 room tool을 사용했을 때는 우리가 vertex tool을 사용해서 이렇게 gable을 올려줬었는데, 만약에 이 사이딩 전체는 필요가 없고 이 gable과 siding을 따로따로 계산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죠. 위에만 알루미늄 siding이라든지 이런 경우에요. 이럴 때는 이제 이렇게 wall tool을 사용해 가지고 이렇게 따로 계산을 할 수 있게 이렇게 separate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는 이 wall tool을 사용해서 만드실 수도 있고요. 만약에 이제 여기에서도 창문이 필요할 때는 이렇게 area tool을 사용하셔가지고 만들어 주시고요. 4x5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경우에 마찬가지로 3D로 보게 되면 그냥 룸 모양입니다. 그래서 Room tool을 사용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이 wall 세팅을 바꿔주셔야 됩니다. Wall thickness를 0로 만들어 주시고 ceiling height도 1 feet으로 만들어 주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 area property로 가셔서 area에 이 hole 세팅을 yes로 해주시고 이랬을 때 이제 이렇게 창문이 빠진 elevation 모양이 나오게 되죠. 네. 그래서 오늘은 이 wall tool을 사용해서 사이딩 스케치하는 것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